BADUK TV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아니 근데 보니까 일 회 대회 이후에는 오랜만에 출전하셨더라고요.
아, 맞아요.
그동안 왜 안 나오셨을까요?
나중에 얘기해줄게.
<laughs> 아, 비밀 off the record인가요?
아, 아,
요즘 뭐 하고 지내세요? 어떻게 지내시는지 근황이 좀 궁금합니다.
아, 아, 근데 죄송한데 승희를 보는 거예요? 여기 봐요.
아, 저를
어, 그렇게 보면 돼요.
승희를 봐.
보고,
예.
아, 그냥 얘기를 하면 되는
네네네. 네네,
예, 카메라는
거잖아요.
저랑 그냥, 네네.
신경 안 쓰셔도 돼요.
네네네.
근황이 좀 어떠실까요?
어, 일단 아이가 두 명이 있는데 한창 손이 많이 가는 네 살, 여덟 살이어서 코로나 때문에 특히 아들이 집에 있는 시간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좀 뜻하지 않게 가족과의 시간을 매우 많이 보내고 좀 집중하고 있습니다.
뜻하지 않게요.
네. <laughs> 일 학년인데 삼월부터 주 일 회만 등교를 하고 있어서 네, 학부모로서의 삶이 제일 큰 것 같아요.
음, 요즘은 그럼 엄마 김은선의 모습이 조금 더 많이 어, 이렇게 생활을 하고 계실 것 같은데, 어, 앞서 이야기를 해주신 대로 요즘 코로나 때문에 거의 집에만 있는 시간이 많잖아요.
네, 네, 네.
뭐 좋을 수도 있겠지만 또 괴로운 부분도 있을 것 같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새끼 다 차려줘야 되고 또 간식도 챙겨주고 근데 무엇보다 외출이 좀 자유롭지가 않으니까 그거는 좀 힘든데 그래도 아이랑 좀 얘기도 좀 많이 하고 책도 많이 읽고 그래도 좀 좋게 생각하려고 아이랑 좀 더 가까워지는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코로나가 딱 끝이 나는 순간이 오면, 종식이 되면 어떤 걸 제일 먼저 하고 싶으세요?
어, 큰 거는 없고요. 사실 아이들과 있는 시간이 많으니까 뭐 영화관도 가고 도서관도 가고 뭐 놀이공원도 가고 좀 이렇게 뭐 일 박 이 일 여행도 좀 가고 싶고 그래요.
어, 저는 가족이랑 보내는 시간이 너무 많다 보니까 아, 뭔가 코로나가 끝나면 개인 시간을 갖고 싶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가족과의 시간이네요.
네. 코로나가 끝나면 이제 학교랑 어린이집이 정상적으로 되면 그때 혼자 많이 있으면 되니까 네, <laughs> 그거는 네, 좋습니다.
네. 최근에 또 특히 여자 기사들, 이 삼십 대 기사들의 활약이 정말 좋잖아요.
네. 네, 네.
이민진 팔 단도 그렇고 김혜민 구단도 그렇고 또 이번 십육 강전에 공교롭게도 모두 진출을 했어요.
네. 네. 네.
그럼 어떨까요? 좀 자극이 될까요?
음, 어, 좋은 자극이 훨씬 많고요. 사실 이제 언니들이 나오면 좀 더 응원을 하게 되고, 더 지켜보게 되고, 좀 잘했을 때 서로 이제 뭐 축하하는 메시지를 보내기도 하고, 좋은 자극이 훨씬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같이 좀 여기서 힘을 내니까 같이 좀 힘을 내고 싶고, 같이 잘하니까 또 더 같이 좋은 결과 내고 싶고, 좋은 자극이랑 좋은 영향을 서로 주고받는 것 같아요.
서로 좀 시너지를 낼 수 있겠네요.
네, 네.
자, 그럼 이번 십육 강전 대진표가 완성이 됐어요. 이 열여섯 명의 선수 중에서 아, 이 사람하고는 꼭 한번 둬보고 싶다라는 선수도 있을 것 같고 반대로 아, 이 선수랑은 좀 피해갔으면 좋겠다 하는 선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네, 네. 음, 음, 음. 예선 통과하고 바로 한 오 분 만에 대진표를 <laughs> 봐가지고 사실 좀 김채영 선수는 뭐 저보다는 훨씬 센 선수고 만약에 대진표를 보기 전이었다면 좀 새로운 상대나 좀 잘 못 둬본 상대랑 두는 걸 되게 좋아해서 뭐 권주리 선수랑은 사실 한 번도 둔 적이 없고 뭐 권주리 선수나 음, 뭐 박태희 선수나 좀 강다정 선수나 좀 잘 못 둬봤던 상대들이랑 좀 두고 싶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대진표를 딱 보고 어떤 생각이 드셨어요?
음, 사실 아이, 저보다 아이에 강한 선수가 저는 오히려 마음이 편해서 어, 지금쯤 내가 어느 정도 버틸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고 오히려 뭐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자, 그럼 이번에는 바둑하고는 조금 관련이 없다면 없을 수 있는 다른 질문을 좀 드려볼게요.
네. 네.
어, 좀 시공간을 초월해서 아, 난 이 서, 이 사람하고는 한번 좀 소통을 해보고 싶다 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아, 초월해서요.
뭐 시기 뭐 전혀 상관없이.
어, 그 발레리나 강수진 씨를 되게 좋아하는데 한번 이제 가끔 이제 명사처럼 만나는 기회도 있잖아요.
네.
사실 만날 수 있으면 한번 만나서 얘기를 한 시간 정도 같이 시간을 보내보고 싶어요. 네. 갑자기 든 생각이지만 네.
어, 어떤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으세요?
음, 아, 개인적으로 되게 그 사람의 삶이나 이런 이야기들 참 좋아해서 책도 몇 권 이제 사서 읽고 그랬어서 그냥 만나서 뭐 어떤 생각으로 지금까지 지냈는지 뭐 그런 게 저한테도 되게 좋을 것 같고, 네, 좋을 것 같아요.
아, 혹시 강수진 씨 공연 본 적 있으세요?
아, 사실 없어요.
아, 네.
네. 없는데 그냥 그 사람의 삶이 저한테 좀 되게 좋은 영향을 많이 줬어요.
음, 자, 그렇다면, 어, 강수진 씨한테 또 영향을 많이 받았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평소에 좀 그럼 롤모델이 되는 그런 사람이 있을까요?
음, 음, 사실 롤모델은 저희 엄마고요. 저희 엄마라고 해도 되는지 <laughs> 모르겠지만 사실 네, 사실 뭐 제가 벌써 결혼한 지가 한 십일 년 정도 됐거든요.
어, 아, 그럼요. <laughs>
그래서 <laughs> 그래서 이제 음, 엄마가 좀 아이들을 좀 많이 뭐 시합이나 이런 경우에도 사실 엄마가 좀 제 자리를 좀 채워주지 않으셨으면 제가 사실 이렇게 활동을 하기는 힘들었을 것 같고 좀 결혼 전보다 오히려 좀 결혼하고 엄마랑 대화하는 시간도 많고 저희 아이들에 대해서 좀 얘기하는 시간도 많아서 음, 점점 나이 들수록 좀 엄마처럼 사는 게 쉽지 않다 이런 생각도 좀 하고 네, 그래서 좀 닮아가고 싶기도 하고 좀 더 잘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어, 네.
음,
그럼 김은선 선수는 평소에 엄마한테 뭐 이런 말씀 자주 하는 편이세요?
네.
애정 표현이나.
뭐 사랑한다는 말보다 근데 엄마가 참 대단했던 것 같아 라던가 뭐 우리 키우면서 뭐 쉽지 않았을 것 같아. 엄마가 너무 대단했던 것 같아. 지금은 엄마처럼 내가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 이런 얘기는 엄마랑 얘기를 좀 많이 하는 편인 것 같아요. 근데 엄마도 저한테 좀 격려를 많이 해주시고 항상 잘하고 있다고 열심히 하고 있다고 좀 서로 그런 대화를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
음, 어머니가 계셨기 때문에 또 김은선 선수가 선수 활동을 하는데도 많이 좀 도움이 됐을 것 같거든요.
네. 네. 음.
그럼 김은선 선수가 바둑을 두는 이유랄까요? 원동력이 되는 그런 것들이 뭐가 있을까요?
어, 일단은 사실은 재미고요. 네. 그래서 제가 입단했을 때, 저 월간 바둑에서 인터뷰를 할 때 십 년 후에 어떤 기사가 되고 싶냐라는 질문을 했었는데, 항상 바둑이 좀 재밌었으면 좋겠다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저희 가족들한테도 바둑이 나를 너무 힘들게 하면 내가 떠날 수도 있을 것 같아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지금까지의 원동력은 사실 재미인 것 같아요.
아,
음, 어렵고 어려운데 또 재미가 있고 어, 제가 지금은 도장에서 아이들도 가르치고 있는데 아이들 가르치다 보면 아, 바둑이 좀, 아, 이런 재미가 있구나. 이런 마음이 있었구나. 내가 어릴 때 이런 마음으로 배웠구나를 좀 배우면서 저는 지금은 이제 승부로서 높이 올라가려는 재미보다는 가르치는 재미, 바둑 그 그냥 특유의 재미를 아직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김은선 선수가 프로가 된 지 몇 년 정도 됐을까요?
음. 이천이 년에 돼서요. 이제 십구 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음.
상당히 사실 오랜 시간이잖아요.
네.
여전히 바둑이 재미가 있으세요?
어, 근데 사실 좀 가르치기도 하고 제 개인적으로 아이들을 낳으면서 좀 바둑을 바둑이 조금 뒤로 하고 너무 바쁜 삶이 있다 보니까 승부로서의 재미는 십 대, 이십 대 때 치열하게 많이 했던 것 같고요. 지금은 정말 바둑을 배워가는 아이들을 보는 재미랑 그냥 바둑판 앞에서는 아무 생각이 없고 그냥 오롯이 저 자신으로만 둘 수 있어서 그 시간이 사실은 제일 자유로워요.
아,
음, 아무 생각 안 하고 핸드폰도 끄고 그냥 바둑판에서만 제가 이제 움직이는 느낌이 들어서 뭐 인생에서 제일 즐, 즐겁기도 하지만 좀 어렵기도 하지만 제일 자유로운 시간인 것 같아요.
네. 어, 그럼 김은선 선수에게는 이 바둑을 두는 시간이 오롯이 나에게만 딱 집중을 하는 그런 시간일 수 있겠네요.
네, 그냥 저 개인으로 있을 수 있는 유일한 시간인 것 같아요. 근데 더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 기술적으로 예전에 막 멋모를 때는 그때는 제가 좀 어느 정도 막 잘하고 있다라고 생각했었는데 십 년, 이십 년이 돼가는 지금이 바둑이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아, 지금이 제일 어려워요.
<laughs> 매일 꾸준하게 다른 수가 나오고 음, 점점 어려운 것 같아요.
이번 한국제지배에서 김은선 선수의 목표가 있다면?
일단 김채영 선수랑 두는 걸 기쁘게 생각하고요. 지금 최정상에서 전성기를 지금 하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최대한 많이 버텨보고 싶고 거기서 조금 더 운이 따르면 이긴다면 더 좋겠고요. 근데 제자들한테 항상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다라고 늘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만큼은 좀 확실하게 <laughs> 보여주고 싶어요.
김은선 선수가 뭐 이렇게 겸손하게 이야기를 했지만 사실 또 강자에게 강한 모습도 많이 보여줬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그럼 이번 십육 강전을 만약 승리를 한다면 공약을 걸어보면 어떨까요?
어, 그 보여지는 거 되나요? 뭐 기부를 하거나 뭐 이런 거를 할 수가 없을까요?
아, 보여지지, 아, 아, 보여지지 않, 드러나지 않는 기부 같은 걸 좀 공약을 걸고 싶으세요?
네, 네. 기부를 하겠습니다.
좀 구체적으로 질문을 드려도 될까요?
대국료를,
<laughs>
대국료를, 네, 대국료를, 네.
아, 괜찮으세요, 지금? <laughs> 네. 아, 승리를 한다면 대공료를?
저희 남편이 요즘 최근에 발달장애 교육에 대해서 좀 이렇게 배우고 있는데 남편이 그쪽에 마음이 좀 크더라고요.
네.
이긴다면 뭐 발달장애 쪽 분들에게 바둑으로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걸 기부를 하고 싶습니다.
와. 어, 색다른 공약이고 또 멋진 공약인 것 같아요.
<laughs> 보이지 않는, 네, 그래서 꼭 하겠습니다.
아, 네. 김은선 선수의 좀 가치관이 드러나는 대목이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이번 십육 강전에 앞서서 또 김은선 선수가 엄청난 또 정성을 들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음, 네, 네.
자, 그럼 저희 마지막으로 십육 강전에 앞서서 각오도 궁금하고 또 김채영 선수에게 선전포고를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어, 김채영 선수는 사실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기사예요. 시합이 열리면은 항상 좀 응원을 하게 되고, 그래서 직접 좀 도볼 수 있어서 기쁘고, 최대한 쉽게 이겨갈 수는 없게, 좀 힘들게, 힘들다고 느낄 수 있을 정도로 저도 좀 준비를 잘해서 좋은 바둑을 보여드릴 수 있게 하겠습니다.
아, 네, 저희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럼 김은선 오 단 인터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